자, 우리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다 같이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면 이 태초에 말씀이 어디 계셨냐? 하나님 품속에. 하나님 품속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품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품속에 계셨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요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말씀, 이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뭐냐? 바로 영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곧 영이다 이거야. 이 말씀이 요한복음 6장 63절에 내가 너희들에게 이른 말이, 너희에게 이른 말이 무엇이냐? 영이요 생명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잡숫지 못한다면 바로 영이 죽었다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내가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먹지 못하면 생명이 죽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생명이 죽은 자들을 누구 때문에 그래 이렇게 되냐? 아담 한 사람으로. 로마서 5장 12절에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 세상의 임금이 누구냐? 마귀다 이 말이야. 마귀. 요한복음 12장 30절 31절에 내가 십자가에 들리면 마귀를 심판할 것이다 이 말이야. 마귀를 심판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심판하러 오셨다. 그래서 예수께서 천국을 갖고 오셨다 이 말이야. 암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도 천국을 갖고 오지 않으셨으면 어떻게 이 세상 임금을 만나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지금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통령으로서 북한의 김정일 수령을 만나러 지금 대통령 대 대통령이 만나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천국을 갖고 오지 못하면 이 세상 임금 마귀를 멸하지 못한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을 안 갖고 오시고 그냥 개인적으로 오면 여러분들이 김정일을 만나러 가는 건데 어떻게 김정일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에 못 이루는 거란 말이에요. 까꾸로 말이야. 까꾸로 하나님의 율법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법을 어겼다 이 말. 누구의 법? 하나님 아버지의 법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갖고 오신 이름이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왔단 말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갖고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참 이름. 여호와의 이름은 기념하는 이름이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참 이름을 갖고 오셨다 이 말씀입니다. 어디에? 이 세상에. 성경에서 보면 이 세상을 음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간음한 마귀가, 저 영계에서 간음한 마귀가 이 세상에 음녀가 되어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에는 구약, 즉 율법 시대에는 여호와의 이름, 그 여호와의 이름에는 사하심이 없다 이 말이에요. 사했다면 이 육체, 히브리서 9장 10절에 육체의 예법만 먹고 마시고 입는 육체의 예법만 씻음을 받을 수 있는 거지, 내 안에 있는 영혼을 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도 찬양을 불렀지만 195장에 물 가지고서는 씻을 수 없네. 물 가지고서는 육체밖에 더 씻냐 말이에요. 내 영혼을 씻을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밖에 씻을 수가 없는 겁니다. 물 가지고 씻을 수 있는 것은 내 육체밖에 <clears throat> 더 씻습니까? 어? 내 영혼을 씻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짐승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아니고선 내 영혼을 씻을 수가 없다 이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물로다가 내 영혼을 씻었는지 예수의 피로다가 내 영혼을 씻었는지 모르고, 그게 바로 미혹된 겁니다. 누구한테? 마귀한테. 그러니까 귀신이 몸속에 들어와서 병 가지고 들어오죠. 죄를 갖고 들어오죠. 악 갖고 들어오죠. 귀신이 계속 내 육체를 집을 삼아 들어오는 겁니다. 그 귀신과 마귀를 쫓을 수 있고 멸할 수 있는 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내 영혼을 뭘로 씻었냐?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로, 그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우리가 예배당에 들어오고 참 성소인 저 하늘에 들어갈 것이라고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구약 때에는 짐승의 피로 레위기 23장, 레위기 8장 다 보고 출애굽기 12장의 유월절에 내가 그 피를 보고, 무슨 피? 짐승의 피를 보고 재앙을 너네들에게 그 피를 보고 재앙을 임하지 않고 넘어가리라. 육체의 피, 육체의 죄는 짐승의 피로 갖고 씻어서 여호와께서 넘어가리라. 출애굽기 12장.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여호와 시대 때는 유월절을 드리고 초실절을 드리고 무교절을 드리고 오순절, 나팔절을 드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대속죄일을 드리고 그 다음에 초막절을 드렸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어떡하냐? 이런 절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우리가 보세요. 자, 오제사 칠절기를 알아야 되는데 오제사 칠절기를 모르고 예배당에 듭니다. 그 오제사가 뭐냐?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 오제사 들고 칠절기를 우리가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나팔절, 초막절, 대속죄일 다 드릴 줄 아는 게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언제 절기를 드려서 번제를 잡으라 그랬습니까? 우리들을 언제 짐승을 잡으라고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 짐승을 잡으라 그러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히브리서 9장 22절에 황소와 염소와 숫양으로다가 하지 않고 단번에 들으셨다 이 말이야. 단번에. 뭐가? 그리스도 예수 육체가 이 오제사 칠절기를 단번에 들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 어떻게 했냐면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무덤에 장사 지냈죠. 부활하셨죠. 승천하셨죠. 성령이 임하셨죠. 그 다음에 재림하실 것이요. 영생에 들어갈 것이요. 단번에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친히 성전이 되고 그리스도의 보혈이 하나님에게 희생제물이 됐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체가 친히 성전이 되어 단번에 들으셨다 이거야. 여호와의 이름을 가진 자처럼 언제 오제사 칠절기를 드리고 언제 우리들한테 니네들 짐승의 피로 해라, 송아지 피로 해라, 염소의 피로 해라, 양의 피로 해라. 여러분들이 짐승의 피로다가 제사를 드립니까? 여러분들이 언제 짐승의 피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서 오제사 칠절기를 단번에 드리셨다 이 말입니다. 단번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순절 성령을 주시고 재림하실 것을 주시고 영생에 들어가는 말씀 밝혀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금 오제사를 드리는 여호와 하나님한테 짐승의 피로 양의 피로 숫송아지의 피로 비둘기 피로다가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를 드리는 우리 구약 사람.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제사 칠절기를 드렸다면 그게 바로 신비주의다 이 말이야. 그게 바로 신비주의다 이 말이야. 영원히 부활치 못하고 밤낮 육체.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어떻게 지금 세상 얘기만 하잖아. 세상 얘기. 세상 얘기만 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 교회라는 건 뭐냐? 교회 오직 영적 얘기입니다. 영적 얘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불신자와 신자들의 차이가 뭡니까? 우리 신자들은 성전이 있다 말이야. 성전이 있는 겁니다. 어디에? 내 육체 안에. 어디에? 내 육체 안에. 내 육체 안에 성전 되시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성전인 줄 모르느냐? 만약에 성전을 너희들이 멸시하면 내가 너를 멸하버리겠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손으로 지은 이런 구약 시절에 손으로 지은 집, 손으로 지은 성막이 있습니다. 손으로다가 짐승을 잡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거를 단번에 이루셨답니다. 뭐를? 오제사 7절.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을 폐하러 왔는 줄 아느냐? 율법을 다 이루려 왔다. 그래서 오직 율법을 이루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세요. 요새 대한민국 교회가 얼마나 지금 부패가 됐는지, 솔로몬의 1000번제, 솔로몬의 1000번제 이러고 지금 드리는 겁니다. 지금 왕아 솔로몬이 1000번제 드리는 거는 1000번제 드리더라도 솔로몬이 1000마리의 그 번제, 1000마리의 번제를 단번에 드렸답니다. 단번에. 양을 단번에 드렸다 이 말이야. 언제? 그 한 번에. 1000일을 잡아서 오늘 한 마리, 오늘 한 마리, 오늘 한 마리 드린 게 아니라 1000마리의 양을 단번에 드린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요새 양 한 마리에 얼마입니까? 양 한 마리 얼마야? 양 한 마리 30만 원. 양 한 마리에 30만 원. 양 한 마리에 30만 원이면 1000마리면 얼마입니까? 자, 10마리면 얼마야? 3만 원. 그러면 100마리면 얼마? 100마리면. 어? 100마리면 얼마야? 1000마리면 얼마냐 말이야. 어? 3천만 원. 여러분들 새벽기도 나올 때 1000번째 들으면 한 번에 최하 3억을 드려야 됩니다. 3억을. 한 번에. 그게 1000번입니다. 매일같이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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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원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3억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1000번 됩니다. 그런데 암만 솔로몬이 양 10,000마리, 1000마리, 1000마리를 드렸다 해도 육체의 복밖에 더 받았냐 이 말이에요. 육체의 복밖에. 영적인, 왜? 짐승의 피로, 양의 피로 어떻게 여러분들 영혼을 부활시킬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솔로몬이 1,000번 드렸으면은 왜? 왕상 8장에 보면 22,000번 이제 숫소를 22,000 성전 봉헌식 할 때 숫소를 22,000 드렸죠. 양을 12만 마리 드렸죠. 솔로몬의 1,000번제를 드렸으면 당신들 만약에 구약 사람이라면 22,000번제와 숫소는 또 소를 얼마나 비싸. 소 22,000마리를 드려야죠. 양을 또 12만 마리를 드려야죠. 짐승을 그렇게 잡다 보면 이 우주에 있는 이 지구에 있는 짐승 다 잡아버려야 돼. 짐승을 다 잡아버려야 돼. 얼마나 교회와 들어와서 궁상들 떱니까? 어? 인간들의 눈치를 보고 부르짖지 말아라, 조용히 기도하라. 어? 아니 내가 부르짖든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왜 상관들 하냐. 바로 그게 율법이란 말이야. 그게 바로 신비주의입니다. 딴 게 신비주의가 아니라 남 기도하는 소리를 왜 들어? 왜 들어? 우리가 성경을 알면, 우리가 정말 성경을 알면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으면 남이 부르짖던 남이 묵상 기도를 하던 무슨 상관이냐. 너가 지금 신랑 되신 예수와 지금 교제를 하는데 교제 못하는 사람들이 그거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는 거지. 양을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양을 1,000마리를 잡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서 복음서에 보면은 성전을 46년, 요한복음 2장에 보면 46년 된 성전을 부시러 오신 겁니다. 양을 잡지요. 돈을 환전해 주시죠. 거기서 분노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노해서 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부셨다 이 말이야. 친히 성전 되실 거니까 기쁨으로. 여러분들 요즘에 아파트 당첨되면 모델하우스 짓죠? 그리고 모델하우스 짓고 아파트가 건설되면 아파트 들어갈 때 모델하우스 기분 좋게 부시죠? 그와 같이 46년 된 그 모델하우스를 지금 양 잡고 환전해주고 소 잡고 이런 모델하우스 성전을 부신 겁니다. 어떻게 기분 좋게. 어떤 지도자들은 뭐 예수 그리스도가 분노해서 부셨다고 그러는데 분노한 게 아니라 성경 말씀에 보세요. 어디 분노했다고 그러냐. 쫓아냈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 쓰레기 쫓아내듯이 쓰레기 버릴 때 쫓아내지 쓰레기 버릴 때 분노해서 막 쓰레기 막 화나서 버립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니가 쫓아냈다. 왜? 더러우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보면 더러운 귀신아, 더러운 영아 뚫었다 이 말이에요. 뭐가? 영이. 뭐가? 육체가. 왜? 짐승의 피니까. 여호와의 이름에는 짐승의 피밖에 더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여호와의 이름을 믿는 건지 예수의 이름을 믿는 건지 하다못해 우리나라 대통령도 만약에 지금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이지만 지금 만약에 서상훈이 대통령이라고 그러면은 기분 좋겠습니까? 당장 어디 가요? 감옥소 가잖아요. 당장 가서.
내 이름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밝히 이 땅에 오셔서 기도를 마태복음 6장에 기도 가르쳐 주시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뭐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러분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을 지금 내 영혼 속에 담고 기도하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누구냐? 예수. 그 이름이 뭐냐? 예수. 그 예수. 여호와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름이 여호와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는 요한이 이후, 세례 요한 이후 부른 거지, 그 전에는 아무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의 가운데 거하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음부에 들어오신 이후 이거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심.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름을요. 내 이름 갖고 예배당 들어오잖아. 내 이름을 갖고. 내 이름을 갖고 예배당 들어오는 분들 어디 성령 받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자기 이름을 갖고 왔단 말이에요. 왜? <clears throat> 그들의 조상의 이름이 아브람이니까. 아버지를 아브라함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라는 이름을 갖고 들어와야, 생각해 보세요. 누가복음 10장 20절, 이사야서 66장 22절, 계시록 20장 15절에 이사야서 66장 22절에 뭐라 그래? 너와 네 자손이 내 이름으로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너희들의 이름이 이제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나? 하늘에 있는 것을 기뻐하라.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요새들 보세요. 지도자들이 어떻게 해요? 이 땅의 지도자들이 자기 이름을 등기로 올립니다. 자기 이름을 법원에다 등기 올립니다. 자기 집이라고, 자기 땅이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래, 네 이름 땅에다 올려라. 법정에다 올려라. 그렇지만 네 이름이 하늘에는 못 올라올 것이다, 이 말입니다. 너희들이 이름이 지금 법원에 있나? 우리나라 이 기독교가 어떻게 자기 이름을 법원에다 올리려고 그럽니다. 자기 땅이라 그럽니다. 자기 집이라고 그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네 이름이 땅에 있는 거 아니다. 이제 어디 있냐? 하늘에 있다 이건. 네 이름이 어디냐? 하늘에. 계시록 20장 15절에 뭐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녹명되지 아니하면 유황과 불못에 던지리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자기 집이라고 자기의 이름을 올립니다. 자기 땅이라고 자기의 이름을 올립니다. 마귀 아래 사망, 곧 사망 아래 매임받아서 하늘에 저 영계 아버지 계신 곳, 사람으로 앉으신 그 보좌 우편에 거기 들고 계신 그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했으니까.
우리는 그런데 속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이 어디에 녹명이 돼 있나? 여러분들이 성경을 밝히 보시고 그런 자들한테 속지 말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저 태초에 하나님 품속에 계시다가 영계도 들리지 않고 직접 세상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피를 흘려서 당신들의 영혼을 샀는데, 여러분들이 육신이 잘 되려고 자기 이름을 등기로 올리고 자기 이름에 집을 짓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영혼을 살리겠냐 이 말이야. 어떻게 영혼을 살리겠냐 이 말입니까? 어떻게. 우리 낙토교회 성도님들은 내 영혼이 어디로 가는지, 내 영혼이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며 누구한테 가는지 밝히 성경을 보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예수님이 기도합니다. 속지 마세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갈라디아서 6장 6절부터 7절에 스스로 속지 말라. 스스로 속지 말라. 육신으로 심는 것은 썩을 것을 심는다. 성령으로 심는 것은 영생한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요. 여러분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육신의 생각, 예배당에서 육을, 세상을 선전하는 이 지도자들에 속지 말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마귀한테 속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영혼 구원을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구속돼서 아버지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을 돌리는 우리 낙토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울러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로마서 12장 1절에 바울이 바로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너의 이 몸으로, 지금 몸으로 영적 예배를 드리라 그럽니다. 구약 사람들이 언제 영적 예배를 드릴 줄 압니까? 다 1년 제사밖에 더 드리냐 말이야. 1년 제사밖에 못 드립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황소의 피와 숫송아지 피와 염소의 피가 어찌 단번에 드릴 수 있겠느냐? 황소의 피, 여러분들 짐승의 피로다가 당신들 영혼 살릴 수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의 피로서 단번에 들리신 그분이, 단번에 들리신 그분께서 우리들의 영혼을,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7장 23절 24절에 값으로 준 거, 값으로 주고 샀다 이 말이야. 값으로. 무슨 피값으로. 여러분들, 우리들 이 헌혈이요, 헌혈 이 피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우리 잘나빠진 이 죄와 사망에 빠진 우리들의 피도 얼마나 비쌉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그 피를 값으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
그 피로 우리들의 영혼을 산 겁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영혼이 정말 천하보다 귀한 줄 아시고 성경 말씀 꼭 보시고 주일 예배 때 졸지 말고 동영상 볼 때 꼭 인터넷으로 동영상 볼 때 성경책 앞에 꼭 갖다 놓으시고 낙토 서신을 볼 때 꼭 성경책 갖다 놓으시고 성령께서 밝게 밝게 보여줘야지. 내가 성경책 보려고 그러고 내가 살아서, 구약 사람들이 바로 내가 살아서 하나님을 못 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 그럽니까? 율법에는 의가 없나니, 만약에 율법에 의가 있다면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끊어진 자라, 복음에서 떨어진 자다 이 말입니다. 율법으로다가 의롭다 함을 입은 자들은, 율법으로다가 의롭다 함을 받는 자들은 그리스도 하나님에서 끊어진 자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1장 17절에 뭐라 합니까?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지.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있지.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있지. 율법에 무슨 하나님의 의가 있냐. 너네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다가 의인이 됐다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의 은혜에 끊어진 자라. 복음에서 떨어진 자다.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이 세상 법이 아닌 또 다른 법이 들어왔다 이 말이야. 변하지 않는 법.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아담 이전에, 아담이 우리가 창세기 2장 3장에 보면 아담이 처음 생명이 됐을 때, 아담아 너는 생명이라. 아담이 생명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 처음 말씀을 들려준 게 아담한테 들려준 겁니다. 그 아담이 처음에 복음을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가 원복음입니다. 아담이 먼저 하나님의 보고 아담이 하와로 말미암아, 제가 계속 강의를 하겠지만 하와로 말미암아 선악과를 먹어서 이제 죄인 됐으니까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소리를 단절된 겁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못 듣게 된 겁니다. 누가? 우리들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으니 모든 죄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렀느니라. 아담이 선악과를 먹기 전에 하나님과 교제했다 이 말이야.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이거. 원복음입니다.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죽어도 하나님 말씀 못 듣습니다.
예수 아니면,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 아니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브라함도 전할 수 없지요. 바울도 전할 수 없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울이나 베드로나 다 성령 받고 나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령께서는 그 인류를 위하여 죽으신 자를 믿는 자들에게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똑바로 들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를 살리시고 성령께서는 그 인류를 살리신 걸 믿는 자들 영혼 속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삼위가 일체 안에 들어갔듯이 하나님 아버지는 만물을 지으시고 아들은 인류를 구원하시고 성령께서는 그 인류를 구원하신 걸 믿는 자들 영혼 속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 삼위가 일체 안에 계신다. 그 일체가 뭐냐? 예수. 예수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뭐냐? 예수. 아들의 이름이 뭐냐? 예수. 성령의 이름이 뭐냐? 예수. 이 삼위가 예수라는 그 이름의 일체 안에 들어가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 보좌에 앉으신, 사람의 모양으로 앉으신 그분이 누구냐? 예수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걸 잊지 마시고 율법과 복음을 알아야 되고 영과 육을 알아야 되고 구약과 신약을 알아야 되고 사망과 생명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당에 들어오실 때 확실히 이거를 내 영혼 속에 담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낙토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천지 창조의 주인 되시며 하늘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육신의 모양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부활하신 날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인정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부활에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 세세 영원토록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비천한 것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사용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